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뉴스 앵커 금오산 스토어입니다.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기술이 우리 삶과 미래, 사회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재편할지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들을 준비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미 우리 일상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음성비서, 온라인 쇼핑 추천, 질병 진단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죠. 이러한 기술 발전은 단순 반복 업무 자동화는 물론 새로운 산업과 일자리를 창출하며 경제 구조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에이아이는 교육, 의료, 교통 등 사회 전반의 시스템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교육 시스템은 학생 개개인의 학습 능력을 극대화하고 에이아이 기반의 의료기술은 질병 예방과 치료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은 교통사고를 줄이고 물류 시스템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물론 에이아이 기술 발전에는 윤리적, 사회적 과제도 따릅니다. 에이아이 편향, 개인정보 보호, 일자리 감소 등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사회적 합의와 제도적 장치 마련이 시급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우리 삶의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것입니다. 긍정적인 측면과 함께 우리가 직면할 도전 과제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에이아이 기술 발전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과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뉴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금오산 스토어였습니다.